음, 무오생분들의 성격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기미생분들하고 좀 엇비슷한 비슷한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 이제는 내가 바뀌어야 할 때가 아니라 이제는 다가오는 사람을 밀어내지 말아야 할 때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떤 이가 귀인이 될지 모른다. 어떤 이가 내 손을 잡고 나를 높이 세워줄지 모른다. 자, 칠십팔 년 무오생 말띠 되시는 분들의 기운의 변화가 많이 느껴지는 갑진년이에요. 이제는 어, 날개를 펴고 비상을 해라. 이제는 판이 열릴 때가 되었으니 준비를 하여라. 경주마라고 치안, 어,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출발선상에 섰으니 이제는 시작할 때가 되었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동안 많이 참고 인내하고 누르고 계셨던 것들 이제는 해결을 하실 때가 되었고, 상반기가 넘어가기 전에 많은 것들을 처리를 하지 않으시면 어, 각자 생각하시는 것들은 하나하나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많은 것들이 보이니 <laughs> 말씀을 어, 들으시면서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어, 무오생 말띠 되시는 분들의 지금 근 삼 년, 길게는 십 년간의 무던함, 차분함 이런 것들이 좀 깨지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내가 필요한 그런 한 해가 돌아왔으니 구정이 있는, 설이 있는 이월부터 그 바람은 들어온다. 그러니 이제는 비상하고 본인의 기운을 펼쳐라. 그리고 본인의 목소리를 내라 라는 말씀을 하세요. 막혔던 금전의 기운도 이제는 사월, 오월이 지나 여름 수전이 지나고 나면 어, 조금씩은 돌기 시작을 할 거고, 멈춰져 있던 거, 내가 소심해서 혹은 지금 경제 사정 때문에 무언가 벌리지 못하셨던 것들도 이제 여름 수전 지나면서 무언가 되기 시작을 할 건데, 어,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이제 고민은 그만하실 때도 되었고, 이, 삼 년 상간 동안 많은 것들의 변화가 있으셨을 거예요. 마음의 변화, 심경의 변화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본인들은 능력이 없으시는 분들이 아니라 말씀을 안 하셨던 분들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다시 한번 내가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고 하고자 하시는 일에서 큰 성과를 얻어내시기를 바라볼게요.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나락으로 가는 것 같고 해놓은 게 없고 불과 이십삼 년도 작년까지만 해도 아마 많은 고심도 많으셨을 테고 결정했던 일에 어, 판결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판가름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쉽게 내질르지 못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생각도 바뀌고 내 마음도 바뀌고 어, 무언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바뀌면서 따뜻한 봄날 같은 날들이 나도 모르게 시작이 되실 거거든요. 그러니 어찌 보면 좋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 두려움이 앞선다 그러세요. 이게 나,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까, 혹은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은 그만했으면 됐으니 이십사 년도에는 좋은 생각과 희망, 목표가 있다면 목표, 그리고 원하는 게 있다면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음, 무오생분들의 성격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기미생분들하고 좀 엇비슷한 비슷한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 이제는 내가 바뀌어야 할 때가 아니라 이제는 다가오는 사람을 밀어내지 말아야 할 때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떤 이가 귀인이 될지 모른다. 어떤 이가 내 손을 잡고 나를 높이 세워줄지 모른다. 그러니 문 걸어 잠그고 혼자 참선하듯이 돛 닦듯이 본인을 스스로 깎지 마시고 이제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상의를 하시고 업장에서 사업장에서 어, 발복을 하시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 무리들이 또 생겨날 거니까 귀인이라고 한다 라기보다는 내 주변의 상황들이 바뀜으로 인해서 두루두루 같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무오생 말띠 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 자체는 소위 정도라고 하는 거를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많은 것들을 참아내시고 인내하셨던 그런 인고의 세월이 있으셨어요. 한 번 정도는 내가 펼쳐보고 싶다. 한 번 정도는 내 삶을 살고 싶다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갑진년 한 해를 온전히 본인 걸로 만드시기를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음, 마음이 저 멀리 가 있는데 내 몸은 여기 있다라고 하면 되게 답답하고 속상하고 어, 머리가 깨질 것 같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지잖아요. 근데 무오생 분들은 이제 몸 혼연일체라고 하잖아요. 다 하나가 된 그 시기가 왔어요. 그러니 이제 사십 대 중반, 후반을 넘어서 이제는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 한번 내가 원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십사 년도를 맞이하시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